그림 취미를 막상 시작했는데 하다 보니까 어떻게 실력을 늘려야 될지 막막하신가요? 그림 실력이 느는 게 더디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를 했습니다. 그림이 빨리 느는 사람들의 공통점, 그 5가지 특징을 정리해봤는데요. 혹시나 나도 해당되는 특징들이 있을지 궁금하시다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제가 그림 그린 경험이랑 가르쳤던 학생들을 보고 느꼈던 부분, 인터넷에서도 공감되었던 내용들을 모아 5가지 공통점으로 가져와 봤고요. 인상파 화가 클로드 모네의 수련과 일본식 다리 그림을 그리면서 이야기를 시작을 해볼게요. 먼저 첫 번째, 그림 실력이 빠르게 느는 사람들은 일단 눈으로 관찰을 잘 합니다. 뛰어난 관찰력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림 그릴 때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주변 사람들이나 사물의 질감, 빛의 방향, 형태 등을 눈여겨보면서 작은 디테일을 관찰하는 것을 좋아하거나 유독 그런 것들이 잘 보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림을 잘 그리는 사람들이 손이 아니라 눈과 마음으로 먼저 그림을 그린다는 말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관찰력이 좋으면 그만큼 그림 그릴 때 더 안정적인 형태와 풍부한 표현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혹시 평소에 형태나 빛과 그림자 등을 관찰하는 걸 자주 하시나요? 그럼 관찰력이 좋으신 분일 거예요. 두 번째, 꾸준한 습관. 관찰력이 좋은 사람이라도 이 그림 근육이 없으면 잘 그리기가 어렵겠죠. 그 그림 근육을 키우기 위해서 자주 스케치북을 펼치고 그림 그리는 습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늘지 않을 수가 없겠죠. 매일매일이 아니더라도 일주일에 몇 번씩이라도 꾸준히 그림을 그린다면 이 뇌와 손의 근육 기억을 훈련하게 된다고 해요. 그래서 그 꾸준함이 결국 그림 실력으로 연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손이 굳는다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저 같은 경우만 해도 손이 굳는다는 경험을 몇 번 해봤었는데요. 특히나 그림을 그린 지 얼마 안 될수록 더 손이 굳을 수 있기 때문에 꾸준히 그림을 그리는 게 더 중요해요. 그렇게 꾸준히 그리지 않으면 진짜 손이 굳는 것처럼 그리는 게 어려워지더라고요. 운동을 좀 해왔어도 한동안 안 하다가 하면 운동할 때 더 괴롭고 힘들잖아요. 그림도 마찬가지더라고요. 세 번째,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림이 빨리 늘기 위해서는 그 완벽주의를 내려놓는 것이 중요해요. 망치는 게 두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번에 그린 그림은 다음번에 더 발전하기 때문에 그렇게 두려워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저도 실패를 두려워하던 때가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망치는 게 두려워서 뭔가 새로운 그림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되니까 매번 그냥 내가 잘 그렸던 기존의 그림과 비슷한 그림만 그리게 되고 그림이 안 느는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림이 빠르게 느는 사람은 완벽하게 그리는 것보다 더 자주 그려보고 그 틀린 부분을 수정해 나가면서 개선하는 편이라고 해요. 그렇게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시도하는 과정을 통해서 점점 나아갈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네 번째, 이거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은 거랑 일맥상통하는 이야기인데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으면서 다양한 도전을 해보는 것이 그림을 빨리 늘게 하는 중요한 요소예요. 다양한 스타일, 그림, 기법, 재료 등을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면서 그리다 보면 진짜 자신한테 맞는 것을 찾게 되더라고요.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스킬을 또 배우기도 하고 그러다 보면 그림 실력이 더 빨리 늘게 되는 거죠. 제가 이렇게 명화를 그리는 이유도 이 화가마다의 다양한 그림을 내가 접하면서 색다른 스타일들을 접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한 화가의 작품 안에서도 그 화가의 도전적인 실험이 들어가 있는 각각 다른 스타일들의 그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도 또 다른 도전과 다양한 스타일을 경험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재료, 그림이 재료가 굉장히 많잖아요. 어떤 재료를 쓰냐에 따라서 그 그림의 매력도 다 달라지는데 그 많은 재료들 중에서 나한테 맞는 재료를 찾는 것도 굉장히 그림을 꾸준히 하고 늘리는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림이든 어떤 일이든 꾸준히 하다 보면 슬럼프에 빠질 때가 있잖아요. 저는 색다른 재료를 접했을 때 그 슬럼프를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예전에 어렸을 때는 제가 소묘를 좋아했는데 너무 오래 하다 보니 지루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한국화를 잠깐 배워서 해본 적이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 그림 자체가 다시 좋아지더라고요. 그리고 성인이 돼서도 제가 좀 긴 슬럼프가 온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오일 파스텔을 접하면서 그림을 다시 시작하게 됐었거든요. 이렇게 아예 다른 재료들을 도전해보기도 하고 아니면 내가 쓰는 미술 재료에서 더 좋은 재료로 바꿔보거나 아니면 내 그림을 편안하게 해주는 보조 재료들을 좀 추가하기만 해도 그림이 훨씬 재밌어지더라고요. 이 오일 파스텔 안에서도 초에 녹인다든지 부셔서 사용한다든지 하는 그런 소소한 도전들을 할 때가 가끔 있는데 훨씬 더 재밌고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재밌어 하시더라고요. 여튼 그런 새로운 도전들이 슬럼프도 이기게 해주면서 결국엔 그림을 꾸준히 그릴 수 있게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새로운 배움에 도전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그림이 빨리 늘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그냥 혼자 그리는 사람보다 유튜브라도 찾아보면서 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시행착오 덜하고 실력이 올라가는 속도도 빠르시더라고요. 학원을 다닌다거나 아니면 온라인 클래스 같은 거라도 듣는 사람들은 더 말할 것도 없고요.
다섯 번째, 혼자만의 연습에 그치지 않고 피드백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피드백을 받을 때 좀 걱정이 되기는 하잖아요. 두려울 수도 있고. 근데 그런 두려움보단 내가 발전하고 하는 것이 더 좋기 때문에 피드백을 두려워하지 않고요. 적극적으로 피드백을 구하는 그런 사람들이 훨씬 그림 실력이 올라가는 속도가 더 높아지겠죠. 학교에서도 공부 잘하는 친구들이 질문도 잘하고 하잖아요. 그림도 마찬가지더라고요. 그리고 그림을 그리다 보면 내 그림에 좀 매몰될 때가 있어요. 근데 그때는 내 스스로 내가 객관적으로 어느 부분을 좀 더 개선하면 좋을까? 이런 것들을 판단을 할 수는 있지만 좀 한계가 있고 어렵기도 합니다. 근데 그럴 때 좀 쉬고 와서 보거나 저는 사진 찍어서 보거나 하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요. 사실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남의 시선을 이용하는 거예요. 남의 시선으로 그림을 보다 보면 그 개선점을 발견하기가 쉽습니다. 조언을 통해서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좀 객관적으로 파악을 하고 그 개선점을 수정해 나가면 훨씬 더 성장할 수 있어요. 제가 학생 때 선생님한테 그림 피드백 받는 걸 좀 두려워하고 질문을 좀 잘 안 하는 학생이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선생님도 내가 뭘 어려워하는지 놓치기가 쉽더라고요. 그러면 내 발전도 더디고요. 확실히 나중에 선생님을 해보니까 질문 잘하고 피드백하면 바로바로 적용해보고 하는 학생들이 훨씬 더 발전을 많이 하는 게 보였습니다. 조언이나 피드백을 좀 적극적으로 구하는 게 훨씬 그림 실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고, 좋은 피드백을 잘 수용하는 것이 그림 실력을 올리는 데 도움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그림 빨리 느는 사람들의 5가지 특징을 말씀을 드렸는데 나도 해당되는 것 같은데? 하는 부분이 있으셨나요? 그렇다면 잘 하고 계시는 거고요. 만약에 그 특징들 중에 해당되는 게 없다고 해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 5가지는 지금부터라도 얼마든지 해볼 수 있는 부분이에요. 관찰력 같은 경우는 그림을 그릴수록 훨씬 더 발전이 됩니다. 관찰력이 좋아서 그림을 잘 그릴 수 있다고 말씀드렸지만 그림을 그리다 보면 자연스럽게 관찰력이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평소에 관찰하는 습관을 들여놓으면 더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을 하는 것과 배움에 적극적으로 임하면서 피드백을 구하는 것, 그런 부분들이 당장은 어렵더라도 조금씩 내 것으로 만들어가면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림의 가장 중요한 것은 재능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재능보다 더 중요한 게 아까 말씀드렸던 꾸준히 시도하는 것인데요. 그림을 좋아한다는 거, 그림을 하고 싶다는 그런 마음이 아무한테나 나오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입시미술 강사를 했었을 때 손재주가 좀 없는 학생이 들어왔었어요. 근데 그림을 워낙에 좋아해서 꾸준히 학원도 잘 다니고 피드백하는 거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받아들이거나 상처받지도 않고 이것저것 잘 도전해보면서 점점 자신의 그림을 성장시키더라고요. 재주가 아무리 좋아도 학원을 자주 빠지면서 했던 학생보다 실력이 많이 늘어서 대학도 잘 갔습니다. 아무리 손재주 같은 재능이 있어도 그림에 흥미가 없고 꾸준함을 잃어버린다면 그 꾸준함을 가진 사람을 따라갈 수가 없더라고요. 심지어 저와 같이 미술을 했던 친구들도 성인이 돼서 그림에 흥미가 떨어지거나 그리지 않는 친구들이 꽤 많아요. 하물며 미술을 그렇게 접했던 사람들도 그림에 대해서 꾸준히 흥미를 느끼고 하기가 힘든데, 여기까지 영상을 봐주신 여러분들이라면 그 그림에 대한 흥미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어떤 취미든 흥미가 그 실력을 올려주는데 한몫을 하겠지만 이 미술이라는 영역이 그 그림에 대한 흥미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렇게 꾸준함만 있으면 다 될까요? 어떻게 꾸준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밖에 없겠죠? 꾸준하게 그림을 그리더라도 잘 배우지 않으면 좀 잘못된 습관을 갖게 되거나 느는 게 더딜 수가 있습니다. 그림을 시작하신 분들은 취미일지라도 실력을 더 올리고 싶은 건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제 얘기를 들어주셨을 것 같고요. 내 그림 실력을 늘리고 싶을 때 화실 같은 데 가서 배우거나 원데이 클래스를 들어보거나 유튜브를 보기도 하고 온라인 클래스를 듣기도 하죠. 근데 화실을 다니는 건 다 좋은데 막상 가까운 데가 없어서 부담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원데이 클래스도 전에 어떤 분이 원데이 클래스 가봤는데 좀 더 지속적으로 배울 수 있는 데에서 배우고 싶다 이렇게 DM으로 연락 주셨던 분도 있었어요. 원데이 클래스는 그래서 지속성이 좀 없고 유튜브 영상도 좋은 영상들이 많이 있기는 하죠. 근데 좀 한정적이고 템포가 빠른 영상들이 많아서 따라하기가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저만 해도 그 과정을 담으려고 노력은 하지만 지루하게 보이면 많이들 안 보시기 때문에 과정들을 많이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클래스를 들으시는 경우도 있으시잖아요. 근데 그 온라인 클래스가 좀 완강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있더라고요.
질문이나 피드백도 좀 한정적인 경우가 있고요. 그래서 저는 좀 그런 부분을 보완해서 현재 온라인 클래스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좀 설명을 드리자면 편하게 집에서 들을 수 있는 온라인 강의지만 오프라인의 장점을 살짝 넣어봤는데요. 원하는 만큼 질문하실 수 있고 24시간 이내에 피드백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일파스텔 그림 관련돼서 좀 궁금한 부분이 생긴다면 언제든지 물어보실 수 있어요. 많이 물어보신 만큼 피드백도 더 많이 해드립니다. 그리고 유튜브로 알려드리지 못한 좀 세세한 부분들을 강의 영상에 담았고요. 온라인이지만 한 분 한 분 열심히 봐드리기 위해서 소규모 인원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명화를 통해서 오일파스텔 기초 기법을 알려드리는 클래스인데요. 이 명화를 그리는 이유가 그 화가들의 몇십 년 노하우가 담겨있는 작품들을 내가 모작을 하면서 배울 수 있는 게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각각 다른 스타일의 그림들을 그려보면서 내 그림의 취향, 내 스타일을 좀 더 찾아볼 수가 있고, 틀에 박힌 색감이 아니라 빛이 가장 중요한 인상파 명화를 그릴 거기 때문에 색에 대한 감각도 더 키워보실 수 있어요. 명화를 그리는 게 사진이나 실체를 보고 그리는 것보다 더 쉬울 거고 완성작도 만족도 높게 나옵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고 하잖아요. 저는 단순히 그림을 따라 그리는 것뿐만 아니라 그 화가의 작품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고 관련된 다른 작품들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미술사적인 부분도 엄청 세세하게까지는 아니더라도 간단하게 꼭 필요한 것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알고 그리는 거랑 그냥 모르고 작품만 그리는 건 굉장히 다를 거예요. 그리고 입문자, 초보자들도 할 수 있는 좀 더 쉬운 작품들부터 그려볼 거고요. 작품을 진행할수록 명화 난이도는 점점 올라가요. 이 클래스를 완료하신 이후에는 더 다른 인기 있는 작품을 그릴 수 있는 클래스도 신청하실 수 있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는 그 명화를 한 번만 그려보고 강의를 만들지 않았어요. 한정된 오일파스텔 색상 안에서 최대한 가깝게 느낌을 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색을 완성해보기도 하고 칠하는 순서를 달리해보기도 하고 다른 기법들을 좀 사용해보기도 하면서 오일파스텔로 할 수 있는 최대한 효율적이고 명화와 가까운 방법을 강의에 담았습니다. 그래서 명화를 완성하면 어떤 명화 클래스보다 뿌듯한 결과물을 가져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제 유튜브 영상 중에 교과서에 실릴 예정인 기초 영상이 있어요. 해내매주라고 검인정 교과서를 출판하는 곳에서 제 영상을 싣고 싶다고 해가지고 계약을 했었는데요. 그 기초 영상을 먼저 보고 오실 수 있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완강이랑 작품 완성을 더 독려할 수 있도록 이벤트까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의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이 클래스를 들으셨던 분들이 더 좋은 방향으로 꾸준히 그림을 지속할 수 있도록 제 유튜브 영상도 계속 계속해서 만들어 나갈 예정이고요. 아마 이 클래스를 듣고 제 다른 영상들을 그려보시면 그 그림들이 꽤 쉬워질 거예요. 이 클래스를 통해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하고 싶은 분들의 신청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그림에서 뵙겠습니다.